아따, 해가 지니까 그나마 낚시를 할만하네요. 아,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흥겹게 낚시하자의 흥낙입니다. 어, 오늘은 어, 사람을 낚는 루어 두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루어는 어, 자칼의 가글입니다. 어, 보시면 자, 이런 형태를 띠고 있죠. 어, spinnerbait와 buzzbait를 섞어 놓은 듯한 루어입니다. 하지만 표충 루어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낚시를 해가면서 어, 어떤 루어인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왔는데, 자, 먼저 어, 자칼의 특징부터 한번 얘기해 보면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spinnerbait와 buzzbait를 합쳐 놓은 듯한 루어입니다. 어, 비율로 따지자면 버즈베이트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spinnerbait를 이십 퍼센트 정도 섞어 놓은 루어고요. 표층을 어, 노리는 루어입니다. 어, 아싸, 배스. 지금 같은 경우는 어, buzzbait보다는 spinnerbait처럼 운용을 해서 잡았습니다. 아, 작지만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자, 작지만 환수했습니다. 아, 색깔이 이쁘네요. 황금색입니다. 황금색. 가글이 buzzbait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용을 해보면 표층까지 띄우는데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인 buzzbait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처음 사용하시게 되면 이게 뭐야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표층에 띄우기가 상당히 어려운 루어입니다. 왜 그러냐면 보시면 자, 블레이드도 외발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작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블레이드 자체가 상당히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캐스팅과 동시에 바로 릴링을 시작을 해도 잘 뜨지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적응 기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시간차가 생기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slack line 없이 캐스팅이 된 상태에서 바로 릴링이 시작돼야 되는 거예요. slack line 있으면 바로 깔아앉습니다. <laughs> 왔어. 이번에는 표층을 노렸어요. 오케이. 오, 사이즈 좋습니다. 야, 역시. 아, 이거 털렸다. <laughs> 참 아깝네. 사이즈 좋았는데. 역시 지금 저기 수몰나무 잠겨있는 표층에서 지금 반응을 하고 있어요. 어, 아마 계속 나오지 싶은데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가글이 조금 양날의 검이에요. 양날의 검. 뭐 버즈베이트도 아니고 spinnerbait도 아니고 조금 어중간하기는 하지만 그 두 개를 동시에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운영하는데 미숙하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게 돼버리는 걸요. 그래서 조금만 연습을 하시면 운용하는 데는 그렇게 힘든 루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어, 사용하는 법 중에서 나쁜 상황과 좋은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버헤드로 캐스팅을 해서 표층을 잡고 시간차가 약간 생겨버리면 뜨는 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지금 떴거든요. 이렇게 되면 실패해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사이드로 캐스팅을 해가지고 최대한 slack line 없이 캐스팅을 하고 동시에 로드를 들면서 띄워줘야 돼요. 그래야 지금처럼 바로 스타트가 시작이 되거든요. 일반 버즈베이트보다 좀 더 빨리 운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릴은 어, 고속 왔어요. 표층에서 또 물었습니다. 오, 왔어. 오, 사이즈 좋다. 오, 야, 역시 좋네요. 아, 아까 전보다 사이즈 작은데 그래도 또 한 수가 나와줍니다. 음, 자, 작지만 또 한 수 했습니다. 자, 좋네요. 아, 어, 릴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게 육 점대인데 육 점대도 조금 버겁습니다, 사용하기가. 그래서 릴은 한 칠 점대, 팔 점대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하고요. 그리고 라인은 카본 라인이 좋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모노 라인을 사용하고 있는데 카본 라인이 훨씬 좋아요.
자, 바로 뛰어서 표충을 보면 육 점대인데 정말 빨리 감거든요. 인도 감아야 표충이 돼요. 안 그러면 힘들어요. 자, 다시 안 좋은 예를 한번 보여줄게요. 시간을 줘버리면 뜨는데 시간 상당히 오래 걸려요. 이렇게. 그래서 캐스팅과 동시에 라인을 잡고 로드를 들면서 바로 띄어 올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막 감아 들여야 돼요. 그래야 뜹니다. 조금만 속도를 늦추면 또 깔아앉아요. <laughs> 이 상당히 스피디한 낚시입니다. 그래서 재밌어요. 상당히 좋, 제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낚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적응이 돼서 오버헤드를 던지든 사이드로 던지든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spinnerbait와 buzzbait를 한 번에 사용하고 싶으시면 이거를 들고 다니시면 돼요. 아, 그리고 로드를 무조건 처음에는 들어, 높이 드셔야 돼요. 로드를 조금만 내려도 물속으로 깔아앉, 깔아앉습니다. 그래서 항상 로드는 머리 위로 드셔야 되는 걸 기본이고요. 상당히 재밌는 루어인 거는 확실합니다. 자, 한 마리만 더 나와봐라. 아, 이제 낚시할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이게 블레이드 자체가 보시면 모양이 어, 꽃갈 모양을 반 잘라서 만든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돌면서 여기에 공기를 머금고 들어가면서 뽀글뽀글뽀글 해서 소리가 나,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가글 이름을 붙인 게 제 느낌상 가글 할 때 어 하잖아요. 그거 때문에 그 소리가 딱 나요. 그래서 아마 붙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거는 만약 제 생각이고요. 어, 가글을 정리하자면 어, 버즈베이트보다 한 두 배 정도 빠른 템포로 운영을 하셔야 제대로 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만 염두에 두시고 운영을 하시면 어, 아마 재밌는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흥겹게 낚시하자의 흥낙이었습니다. 자.